우와, 게. 맛있을 것 같아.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고흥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내일 광고 촬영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간 김에 근처에 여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수 가서 좀 또 구경도 하고 여행 겸사겸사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여러분 이게
진짜 어제까지 한 몇 주 연속 쨍쨍했잖아. 비도 안 오고.
아 비가 안 내렸어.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다. 날씨 맑더니 비가 내리네.
<laughs>
우당탕탕 여행기 시작합니다.
아메짱과 함께.
음, 고고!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제 고흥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찾아보니까 고흥은 기사식당이 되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삼겹살 백반인데 그게 이제 만 원이래요, 일 인분에. 근데 한상 진짜 가득 나오는 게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저녁 먹을 겸 먹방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아예 기사식당 거리가 있더만.
음, 아예 거기가 그 거리예요. 그래서 몇 개 식당이 있는데 지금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음.
유성 기사식당 여기 궁금했거든요. 와, 문 열었다! 저기 보면은 원산지가 다 국내산이야. 아, 여러분 <laughs> 저희 숙소 도착했습니다. 저희 여기 고흥 썬밸리 리조트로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에 얘가 침실, 침실 겸 거실 앞에 이렇게 어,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원룸 같다, 원룸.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샤워실 있고요. 와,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았다, 오빠.
어, 힘들다.
운전을 엄청 오래 해가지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음.
여러분, 저희 지금 여수예요, 여기. 어제 그 고흥에서 촬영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날은 촬영을 못했고 다행히 다음 날에 날씨가 괜찮아가지고 촬영하고 지금 여수로 넘어왔어요. 여기 지금 밤이에요, 밤.
잘 안 보인다. 신라스테이 여수에 저희가 예약을 했고, 오, 왔는데 되게 깔끔하지 않아? 호텔이?
새 건물인가 봐.
오, 되게 깨끗해요.
아니, 이런 호텔이 일 박에 십만 원이면 진짜 괜찮지.
십만 원인가 십일만 원인가 아무튼 그렇게 예약했던 것 같아요. 짜라란! 되게 포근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긴 룸이. 화장실 컨디션도 좋아요. 아, 이렇게 짠! 이번에 저희 부부는 여름 휴가를 못 갔어요. 올여름 진짜 유독 덥기도 하고, 아, 뭔가 어디 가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저희가 못 갔었는데, 이번에 고흥을 좀 촬영이 잡혀가지고 겸사겸사 와서 이 여수도 들린 거거든요. 어, 근데 고흥 되게 재밌었습니다. 고흥 여행 브이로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너무 재밌었어요. 좋은 곳도 많이 가고 맛집들도 진짜 많이 갔거든요. 제가 또 정말 맛있게 먹은 음식이 있어요. 고흥 브이로그 기대해주세요. 남편 고생 많았어. 오늘 운전을 진짜 거의 한 다섯 시간 했나 오늘도?
어제도.
그러니까 그때 어제도 많이 하고 엊그저께도 저희가 고흥에서 이박 삼 일 있었으니까 고흥 올라올 때도 한 다섯 시간 운전하고 오늘도 하루 종일 또 운전해가지고 너무 피곤할 것 같아. 진짜 고생했다.
할만해? 그 정도.
아이, 그래도 고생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근데 아, 이거는 비밀이야. 뭘 먹었는지는 지금 스포하면 안 돼. 저 지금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오늘 좀 많이 먹어가지고 운동하러 왔어요. 여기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데 무료로 이용할 수 있대요. 헉, 사람 없다. 그럼 운동 열심히 하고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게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게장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쪽 저쪽에도 게장집이 있고요. 여기가 다 그 게장집이 좀 몰려있는 거리래요. 이쪽으로 가도 게장거리가 있고 게장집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짜라란 여기서 먹을 거예요. 두꺼비 게장 정식으로 팔고 있거든요. 위에 있는 거는 갈치조림하고 돌게장 정식. 저희는 저희가 먹을 거 모든 꽃게장 정식 요거 먹을 거고, 아래가 돌게장 정식으로만도 먹을 수 있대요. 꽃게장 정식 시켰는데 돌게장 삼 회 리필 가능하대요. 내부가 엄청 넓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지금 이 층에도 있는 것 같고 삼 층까지 있나? 엄청 넓습니다. 여기 건물이 다 지금 두꺼비 게장이에요. 게장으로 건물을 <laughs> 대단합니다.
그 그릇 큰 거 주시는 거 좋다.
네. 이거 그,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걸로만 그냥 한 끼 먹는 거 아니야?
어.
이거는 이제 된장찌개. 된장찌개.
된장국인데?
어.
어.
돌게인가?
아니 꽃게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돌게인가 보다. 이 꼬막이야 피조개야 왜 이렇게 커?
어, 그치. 그리고 또, 오, 이게 갓, 그 갓김치가 유명하잖아요, 여수에. 이거 물김치인가 보다, 이거는.
갓 물김치.
어, 이거는 김치. 이거다! 새우장. 새우장 하나 까먹어볼까?
음.
맛있겠다.
그리고 김.
김, 김, 김. 와.
얄.
이것도 나왔다.
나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와, 게. 그리고 이거 전복장 들어가 있고요. 이게 뭘까?
멍게 아니야 멍게?
멍게, 아, 멍게.
쏙?
쏙 새우장이네, 이거는. 와.
또 게장 킬러의 진면목을 보여주셔야죠.
음. 음. 안 되겠다. 머리 묶고. 음. 이게 간장게장이 너무 짜면 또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건 좀 덜 짜고 딱 맞다, 간이. 여수에 온 거 같다, 이제.
<laughs> 여수에도 비가 엄청 많이 왔대.
응? 아, 근데 우리가 고흥에도 있다가 여기로 온 거잖아요.
음.
비 진짜 많이 내리긴 했어. 근데 오늘은 날씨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너무 좋아.
어제까지 여름, 오늘부터 가을 이런 느낌.
음. 근데 올해 여름 너무 더웠어.
응.
이제 오늘 좀 선선하더라고요. 게장 먹기 딱 좋아. 와. 알 봐라, 알, 알. 안에 숨어있는 알들을 다 꺼내. 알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와.
이야. 김도 맛있겠다. 야, 양념게장 먹어보자. 오, 엄청 커.
아니, 게장으로 만든 이게 밥 그냥 뚝딱인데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응.
음? 각, 그 물김치 되게 맛있다. 전복장. 얘는 애들 잘 뜯어야 되겠구나.
어, 손으로 꺼내줘?
어허. <laughs>
봐봐.
입 제거했어.
어,
아껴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까워서 떨어뜨린 거야?
응? 떨어졌어? 음. 너무 맛있다. 어, 손, 손가락 잘릴 것 같아. 어. 어. 돌게장 리필을 했습니다. 이거 리필 보니까 양념하고 이렇게 선택해서 먹을 수 있나 봐요. 양념 간장, 그치?
응.
음, 맛있어.
음.
은근 살을 많이 타. 음, 여기가 돌산대교래요. 어, 저기 멀리 해양 케이블카? 또 보인다.
그 카메라로는 안 보일 거야.
아, 이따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돌산대교 견, 건너가지고 예술랜드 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예술랜드 가서 거기 조각공원이 있대요. 거기 되게 유명한 손이 있대. 도착했습니다. 옆에 저 큰 거 뭔 줄 알아, 오빠?
몰라?
관람차래. 근데 지금 만들고 있대.
아, 만드는 중이야?
지금 공사 중인 거야.
아, 난 그래가지고 저기를 어떻게 탄다는 거지? 이 생각했.
그래서 곧 오픈한다는데? 근데, 근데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아?
음, 좀 크다, 관람차가.
어, 엄청 크지?
어.
엄청 큰 거예요. 또 여기, 여기 여수 예술랜드 들어가 봅시다. 이 네이버로 예약하면 칠 퍼센트가 좀 싸더라고요. 그래서 예약했고 두 가지 티켓이 있어. 그러니까 트릭 아트 뮤지엄이 있고 조각공원, 미디어 아트, 조각공원 이게 하나하고 트릭 아트 이게 두 가지.
응. 그럼 우린 뭐 했어?
우리는 미디어 아트와 조각공원. 오, 와, 예쁘다. 요즘에는 이런 게 유행인가 봐.
응. 그러네.
인기가 많나 봐. 그치?
응.
어, 바다다.
어, 누구야? 돌고래야?
어어어. 어. 어. 약간 이런 느낌.
응.
오. 아, 난 밖에 나가고 싶어. 날씨가 좋으니까. 오! 공원입니다. 조각공원.
저길 이렇게 걷는 거야, 이렇게?
오, 안전장치 하고.
외다리를?
하, 너무, 나 너무 무서워하지.
가은이 저런 거 좋아하지 않았나?
<laughs> 음, 조각공원이라 이런 게 있구나.
응. 알에서 사람이 태어나고 있는데 어른이 태어났네.
음. 어, 저기다. 저 손이 보여.
이거 약간 그 다낭에 있는 그 손으로 지나가는 그 루트 있잖아.
응. 난 못 봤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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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보인다.
거기 그거 같다. 저긴 올라갈 수 있겠어?
어. 번호표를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별로 없는 거다? 여기 대기가 장난 아니네. <laughs> 사진 찍으려고.
아, 그래?
응.
근데 좀 좋은 카메라로 찍어야겠다. 저기서 찍으려면.
그래?
어.
오, 꽤 무서워. 우와. 손. 응.
약간 여기 올라오니까 그 부처님 손바닥 위에 있는 손오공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다.
응. 아, 그런가?
어.
아, 근데 너무, 우와, 진짜 신기하다. 한 번만 찍고 내려가자. 저희는 카페 왔습니다. 여기 아까 예술랜드 바로 근처에 모이핀이라는 카페 있더라고요. 오션, 오션 왔어요. 오션 보고 싶어.
근데 저기도 있어.
저기는 스카이래. Sky view. 커피 나왔어요. 이게 수- 해풍수 라떼.
음.
보통 그냥 이렇게 마시지 않나?
뭐 방법이 있어 따로?
음, 음, 생각보다 괜찮아. 근데 아예 섞어 마시는 건가?
섞어봐.
섞어 마시는 도 되나 보다. 생각보다 괜찮아.
이제 커피 한 잔 하고 어디 갈 거야?
여기 왔으니까 걸로 나가요. 서시장.
음,
여수 서시장이라고 여기서 되게 큰 곳인데 갓김치를 좀 사가려고 하거든요.
음,
여수하면 또 갓김치.
그렇지.
이게 뭐 배달이나 포장 이렇게 주문도 해먹는데 많이 저는 좀 가서 구경하면서 시장 구경하면서 사고 싶어가지고 서시장 일단 갈 거예요. 와, 커피 한 잔 마시고 카페에 둘러보는데 아니 일 층이거든요, 여기가? 이런 공간이 있었어.
여기서도 커피 마실 수 있는 거야?
어, 여기 다 자리야.
음, 좋다.
예쁘지?
음.
여기 되게 예쁘지? 우리 어.
저기 스크린에서 겨울 풍경이 나오니까 너무 좋다. 시원한 느낌 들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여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왜 여기를 안 내려왔지?
어, 저 이 층 계단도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 이런 커피숍이 다 있어 진짜?
<laughs> 여러분, 여기는 약간 포토 스팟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건가 봐. 여기서.
아니야, 그렇게 찍는 것보다 옆으로 찍는 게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 반대쪽. 이쪽 이쪽.
음.
왜냐면 거울이 있어가지고.
오. 이렇게 대형 카페인데 테마가 있어서 좋습니다. 여, 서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디로? 음.
갓김치 투어. 서시장, 여기가 북문. 여기 꽤 규모가 크대요. 그 교동시장이라고도 있는데 그게 서시장하고 이렇게 붙어있다 하더라고요. 아마 저쪽에 있는 게 교동시장 같아요. 오, 김치를 만들고 계신다. 그치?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겠다.
음.
참기름 냄새 나네. 여기 참기름 코너야 지금. 오. 떡이다. 이거 유명하다. 늙은 호박 떡. 어, 어, 늙은 호박 시루떡.
아, 이게 늙은 호박떡이야?
김치를 어디서 살까 되게 고민된다. 다 맛있어 보여.
아, 이건 파김치 같은데?
고들빼기.
이게, 이게 고들빼기예요?
어, 그...
이거 이걸 파김치.
아, 아.
아.
고들빼기 먹을 자요? 못 먹지라.
고들빼기 가은이 먹어봤잖아.
응?
뭐 먹지.
엄마가 담가줬잖아.
먹, 먹어본 적 있지 당연히.
어.
먹어보시오.
아, 그래요? 헉, 너무 너무
너무 큰데 맛있겠다. 원래 이런 것이 맛있는 거야.
아, 그래요? 어, 너무 큰 거 주시는데 괜찮아요?
아,
<laughs> 와, 너무 크다.
맛있어. 자, 언니 화장실 좀 주세요.
음!
파김치를 좀 사갈까봐.
이거 파김치요. 네. 방금 같은 양념인 거예요?
음, 다 같은 양이야.
어, 너무 맛있어.
<laughs>
음.
이거 좀 사가자, 파김치 좀. 어차피 필요한데.
아, 이거 사갈까?
응.
어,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야, 바, 지금 만드신 것 같아.
응. 이거 가져가면 되겠어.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아, 아니네.
<laughs> 이거 우리 거 아니야.
<laughs> 아, 다 붙어있구나, 뭐가.
나 파김치는 사가자.
그래, 그래.
너무 맛있어. 진짜 양념이.
음.
아, 갓김치네.
어디? 아, 이거 갓김치구나.
이거 약간 오늘 만든 건가?
아니요, 이거는 어느 정도 숙성이 된 김치고요. 지금 명절이어가지고 갓이 안 나와서 오늘 갓이 들어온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갓을 절여놓으면 오늘 갓은 내일 남죠?
아.
아, 전 괜찮습니다.
네.
응.
음!
김치 이렇게 어느 정도 숙성이 돼야 먹는 김치입니다.
음!
맛있다.
갓김치도 여기 사가, 그럼.
음!
응.
양념이 파김치도 맛있었잖아.
음.
좀 사가야 되겠다.
응.
이건 가격이 어, 어떻게 돼요?
이건 키로에 만 삼천 원.
오.
어, 이건 이 킬로그램 사가자.
좋아 보이는데, 갓이?
어, 어.
응.
이제 앞으로 다 좋아요, 이제.
살아있네. 어, 살아있어.
어. 여기는 서시장 맞은편에 이제 교동시장. 그냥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여러분, 여기도 똑같은 시장인데 여긴 낮보다는 밤이 핫하대요. 지금 보시면 요쪽 쭉 저쪽 바깥쪽까지 서시장 이렇게 이어진 그 라인까지 다 포장마차 거리로 이렇게 다 바뀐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오늘 밤 떠나야 해.
에휴, 그러니까 원래 여기 진짜 오고 싶었거든요. 저녁에 딱 밤에 와가지고 또 여수하면 삼합 유명하잖아요. 돌문어랑 관자랑 고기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있는데, 아, 포차 분위기 한번 즐기고 싶었는데 저희는 갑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만 보고 갈게요.
눈에 담아서 가.
어, 다음에 또 와야지. 여기는 그게 유명하대요. 포차거리. 자, 여러분, 저희 시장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그냥 여기 주변 돌아보고 가려고요. 여기 되게 그런 거 있잖아요. 군것질 할 만한 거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배가 안 고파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음, 십원빵 같은 것도 있고 맛있는 거 많다. 왜 그래 얼굴 표정. <laughs> 되게 적나라하게 찍혔어 오빠. 여긴 김밥집도 있고요. 커피, 카페도 있어요. 어, 아, 여기 노랑고래. 여기가 그 찹쌀 꽈배기 전문점이거든요. 아, 진짜 맛있대요. 여기 이 찹쌀 꽈배기 반죽으로 도너츠 그리고 뭐 핫도그 있는데 진짜 맛있대요. 지금 이걸 먹으면은 저녁, 지금 바로 저녁을 먹어야 돼서 저희가, 아, 근데 그냥 돌아가기가 너무 아쉽다. 바다김밥.
갓참치 김밥하고 명랑 오믈렛 이렇게 살게.
응. 좋아. 음.
짠! 오늘의 저녁입니다. 여기 진짜 제일 궁금했어요. 여수 오면은 여기는 꼭 가야지 이러고 왔어요. 삼치회. 여러분, 여기는 삼치회만 팔아요. 다른 메뉴가 없고 딱 삼치회 전문점입니다. 메뉴판이 딱 저거야. 그리고 제가 아까 김밥 샀잖아요. 여기는 그 밥을 판매하지 않아서 이렇게 김밥을 사서 같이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말씀드렸더니 당연히 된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먹을 거예요. 와, 너무 맛있겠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가은이 여수 올 때부터 계속 삼치회 얘기만 했잖아.
그리고 여기 여기 너무 궁금했어. 먹어볼까 그냥 먼저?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마, 마늘하고 이런 장인가 보다, 그치? 얘를 이렇게 해서 오, 찍어가지고 김 위에 올려가지고요. 요 파절이 딱 올려. 그리고 갓김치까지 올려갖고.
그게 올해 마지막에 계속 육 년이니까
기대했던 그 맛이야?
음. 음.
아, 다들 힘들어. 다들 내가 이거 하면 그, 그 사람들도 다 이만큼 공부하고 힘들어 안 하고 이쁘단게.
이거는 갓참치 사온 거거든요. 이렇게.
안주도 없이.
음.
성기가 성기가 저랑
어, 김밥을 먹어.
아니 일을
음.
성기 동생 공사래.
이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마늘도 올리고 청양고추 좀 올리고 이렇게만 먹어보자.
봐봐.
이렇게. 저는 원래 선어회를 되게 좋아해요. 활어회보다. 활어회 그 쫄깃한 식감도 맛있긴 한데 전 약간 이런 선어회가 좀 더 뭐라 해야 될까? 더 부드럽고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왠지?
소화도 잘 돼요, 나중에.
음, 음. 근데 오빠는 활어회 좋아하나?
난 둘 다 좋아.
어, 저는 완전 선어회 파인데 하, 이번 여수 일정이 너무 짧아서 아쉽다. 이거 명란 오믈렛? 이 명란 오믈렛. 얘랑 먹자.
이게
음, 오이 들어있네.
아니 근데 이제 유경이 말을
단무지, 오이, 계란, 명란.
우와.
지금 없구만 고기
진짜 맛있지?
음.
종류로 고기
우와.
이거 먹어봐. 갓참치김밥 한 입 먹어봐.
천하들이 와갖고 이제 금면이라 저희 와갖고 나는 이제
아니, 저 덮는 이불 좀 수동으로 갖고.
어울리더라.
카드만 끼고
음.
까는 거 너무 싫어. 나
아 근데 상근이 디지털이다.
음.
우와.
아, 나, 나 저.
음. 중짜리 먹어서 이게 머리구이, 삼치 머리구이 나왔고, 이거는 튀김 같아요. 뭐지? 참치 튀김인가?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음.
음.
그래도 우리 형님이랑 잘 지낸 지가
음.
뼈 있어?
아니, 뼈는 없어 보이는데?
나 형님한테 옛날에 빠도 맞았다.
음.
왜?
옛날에
네?
와, 여기
술 취해 갖고
술 취하고
저희는 술을 안 마시고 집에 가야 되니까.
그 시절에는 안 없고요 형님이. 그 그렇게 술 마시 술 마시고 다니고
와, 오줌 진짜 여기는. 소맥. 소맥 꼭 드세요. <laughs> 어, 맛있어.
유튜버 있을 때
음.
현직에 있을 때
술 얘기를 많이 못 맨 술이야 술.
와, 머리구이래.
뭔 정신이 또 다
오.
구이, 튀김, 회 이렇게 다 세 가지나 나오네.
음. 음, 이건 사이다. <laughs> 근데 이거 사이다.
좋아.
칠성 사이다가 여기 있거든요. 엄청 잘 어울려요.
정말 한국으로 좋아.
그러니까
자, 이거 먹고 이제 우리는 올라갑시다.
가야죠. 저희는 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거 먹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시간 반 예상한다.
즐거웠던 여수 안녕.